출신이고 그다음 이 친구가 영국에 가서 공부하고 일본에 있는데 일본 행적이 좀 의심스럽습니다.
그렇지.
일본에서 뭐 누구를 만난 것 같아요.
그런데
그리고 노무현 때 이 친구가 그 안보비서관으로 딱 들어가더라고요. 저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
안보 분야에 대해서 이 친구가 갑자기 안보 핵심이거든요. 안보비서관이. 그 자리에 얘가 딱 들어가더라고요.
김성규 장로님이 나한테 말해줬거든. 저놈은 의심스러운 놈이라고. 근데 의심스러운 저놈이 청와대에 근무하고 있다.
운동권 핵심이었거든요. 연세대학교 시절부터.
김성규 장로님이 가르쳐줬다고. 그런데 이번에 문재인이 대통령 되니까 우리나라 국정원의 핵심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기조실장이에요.
기조실장. 기조실장이면 국가로 말하면 총리요, 총리.
그러니까 그 예산, 인사 다 담당하는 게 기조실장이거든요.
끝난 거예요. 그러면 그놈이 북한한테 정보를 넘겨서 안 넘겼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끝났다는 겁니다. 이 책임은 이동호가 다 져야 돼요. 내일도 아니, 떨지 말고 내일도 열심히 배워와.
전 박수는 배우는 아닙니다.
알았죠? 나와서 나는 이동호를 괴롭혀야 되니까.
<laughs>
자, 이런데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마치 아침에도 동쪽에서 해가 뜨니까 저녁에는 서쪽에 해가 지니까 마치 대한민국과 이 국가가 지구촌이 정상으로 굴러가는 것 같지만 기도하는 영적인 엘리사의 눈으로 볼 때는 대한민국은 희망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제 일어나서 반드시 대한민국을 원위치로 돌이켜야 돼요. 문재인, 이재명을 체포하고 내가 생각할 때 한 12,000명은 체포해야 돼요.